공장 부지 매매입니다. 지목은 현재 임야와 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어느 정도 공장 부지를 하기 위해서 토목공사가 진행이 되었던 부지입니다. 함안군 칠원읍 오곡리에 위치해 있는 공장 부지인데요. 공장 부지만 9,800제곱미터가 되기 때문에 3,000평 정도의 공장 부지가 되겠습니다. 3,000평의 규모니까 상당한 규모죠. 공장을 건축하기 위해서 공장 승인을 진행했던 부지인데요. 이곳에 공장을 신축으로 건축하려다가 다른 곳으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계셔서 현재 해당 부지를 매각하려고 하십니다. 아래 보시면 공장 부지로 토목공사를 하다가 지금 멈춰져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죠. 저 모든 부지가 전부 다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도 공장들이 많이들 들어와 있고요. 아직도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곳인데요. 3천여 평의 넓은 공장 부지가 필요하신 기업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되겠네요. 해당 부지 바로 앞쪽에 보이는 저 고속도로가 마산 대구간 고속도로 구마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는 매우 가까이 있지만 인터체인지까지는 일반 국도로 나가셔서 이동하셔야 됩니다. 산업단지나 아니면 공장단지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고 바깥쪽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경관도 좋고 작업 환경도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바로 가까운 위치에 주거지역들이 분포되어져 있기 때문에 공장에 근무하는 근로자분들 주거지를 확보하는데도 큰 어려움은 없을 걸로 생각이 되어지고요. 또 부지가 넓기 때문에 실제 공장 부지 내에 근무자들이 거주할 수 있는 숙소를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책인 것 같습니다. 해당 공장 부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모든 종목의 공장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하시고자 하는 공장 용도가 가능한지를 먼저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 같고요. 현장에서 직접 공장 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들을 어느 정도 토목공사를 해서 정리를 좀 해 놓으셨는데요. 위쪽 부분과 아래쪽 부분에 단을 좀 두셔가지고 몇 곳에 토지의 높낮이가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주 공장을 짓고 뒤쪽에 단이 있는 곳에는 사무실이라든가 연구소, 근무자들이 거처할 수 있는 숙소를 마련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여러 개의 동으로 공장을 건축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토목 작업이 어느 정도 되어서 축대들을 쌓아가지고 구분을 해 놓으신 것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의 기초 작업은 진행이 되었네요. 공장부지 내부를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군맨이 걸어서 들어왔던 저쪽 입구로 후문 출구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공장부지가 넓기 때문에 분할을 해서 여러 업체들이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곳저곳 축대를 쌓아서 어느 정도 부지들을 확보해 놓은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공장 부지의 정문은 저 앞에 보이는 저곳이 되겠네요. 바로 입구 쪽에 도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할 수 있도록 공장 부지 입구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해당 공장 부지의 상세 내역을 살펴보면요. 함안군 칠원읍 오곡리에 위치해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전체 10,583제곱미터 3,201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 유치원이 있어서 절대 보호구역, 상대 보호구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 가능한데요. 이곳에 공장 신설 승인을 신청했었는데요. 공장으로 완전히 승인 난 건 아닙니다. 그런 부분은 부지를 구입해서 진행하셔야 되고요. 신설 승인 신청할 당시 공장 부지는 9,947제곱미터, 도로 부분 105제곱미터를 포함했고요. 건축 면적은 1899.28제곱미터입니다. 제조로 1635제곱미터가 되어 있고 부대시설 264.28제곱미터로 승인 신청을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공장 신설 승인을 신청했던 서류를 한번 살펴보면요. 처음에 신청된 것은 플라스틱 창호 제조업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현재 토지주께서 구입하시고 나서 절삭 가공 쪽으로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공장 신설 변경 사항들입니다. 전체적인 부지의 면적과 공장 부지 면적, 도로 면적 등 기록되어져 있죠. 해당 공장 부지의 매매 가격은 36억 원입니다. 평당 120만원 정도. 공장을 지을 수 있는 공장 부지만의 가격으로 책정을 해 놓으셨고요. 해당 공장 부지를 드론 최대 높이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도 공장들이 분포되어져 있는데요. 주변 공장들 들어오는 바로 입구 쪽에 첫 번째 놓여있는 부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치적인 부분에도 좋고요. 입지적인 부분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해당 공장 부지 바로 고속도로 건너편에는 전원주택 타운과 전원 빌라들이 건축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에 공장들이 여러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가장 입구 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공장이 형성이 되어진다면 위치적으로 가장 좋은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3천여 평의 공장 부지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런 넓은 부지가 필요한 기업이나 또는 관심 있는 분이시나 아니면 관심 있는 고객이 있는 부동산께서는 저희 굿뉴스 부동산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한 분 한 분의 고객을 소중하게 생각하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굿뉴스 부동산은 창원시 의창구 서상동 창원과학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